아빠.
어머, <laughs>
사랑하는 엄마.
교수님.
오빠 안녕.
아들이 이런 영상 나오니까 당황스럽지. 새벽에 호출받고 갑자기 출근하고. 제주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않는데 어, 우리 아빠의 역할이 절대 작지 않다고. 지난 석 달간 정말 고생 많았다고.
존경하는 강정희 팀장님.
어머.
사랑하는 장모님.
어머, 이거 뭐야.
엄마 매일 밤늦게 퇴근하고 핸드폰 알람만 울리면 자다가도 깨고.
어머, 웬일이니?
그런 모습 보면서 걱정 많이 했어.
오늘 밥은 챙겨 먹었어? 우리 엄마 조금만 더 힘내자.
장모님과 동료분들 덕분에 저희가 든든하고 안전하게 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고 항상 화이팅 하세요.
교수님, 항상 최전선에서 밤낮 구분 없이 진료에 임하시고 또 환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모습에 감명받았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아직까지는 지속되고 있지만 뭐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곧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기회에 오빠한테 영상을 찍게 되네. 몇 박 며칠을 고생하기도 하고 돌이켜보면 오빠 많이 고생했는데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아직 코로나십구가 끝나지 않았지만 안심할 수 없으니 조금 더 힘내고 화이팅 해줬으면 좋겠어.
아빠, 항상 힘내세요. 사랑해요.
영상에 나와서 깜짝 놀랐고 어, 우리 직원들과 함께 코로나 대처에 최선을 다할 거고 고맙다. 그리고 사랑한다.
늘 나의 전부인 우리 딸들 사위 얼굴 보고서 참 힘이 나고 일주일 전에 군대 간 우리 아들도 배웅 못한 게 제일 가슴 아프지만 아마 엄마의 작은 힘이 보태서 코로나가 물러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얘들아 사랑해. 조금만 참자.
어, 어, 깜짝 놀랐고요. 감사하고 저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 전 세계 의료진들이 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 지역 주민이나 우리나라 국민들도 다 똑같이 협조를 잘 해주셔서 잘 이겨나가기를.
생각지도 못한 이런 가족들의 영상을 보고 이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감정들이 많이 해소되고 정말 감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제주청과 우리 경찰들을 대표해서라도 꼭 더 나은 경찰관이 되도록.
코로나 방역 최전선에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영웅입니다.
제주경찰은 여러분들의 헌신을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십시오. 화이팅!
코로나 전선의 최전방에서 활약하는 의료진과 공직자, 경찰관의 헌신이 얼마나 고맙고 미안하고 가슴 뭉클한지 모릅니다. 온 도민과 함께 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주는 오늘도 안전합니다.
도재난대응과장, 우리 아버지 화이팅!
큰딸,
작은 딸,
사위,
어머,
우리가 늘 응원할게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교수님 화이팅!
아빠 화이팅!
소중한 당신,
당신은 나의 영웅!
코로나십구 함께 이겨내요!